안녕하세요. 에스비산업 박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화성시에 소재한 소규모의 전원주택 단지 작업 현장에 나와 있고요. 오늘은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경량 철구조, 일명 조립식조 주택이라고 하죠. 신축한 지 이제 한 3년 안팎 된 그런 건물입니다. 지금 벽체는 단열재를 지금 치부하고 있고요. 단열재 안쪽 면에는 우레탄 폼하고 본드를 이용해서 붙여주고요. 영상에서처럼 이렇게 원형 워셔와 직결 피스를 사용해서 이렇게 고정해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정한 이후에는 그 위에다가 다시 우레폼 등을 이렇게 충진해 줬고요. 저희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서 이제 많은 또 기술자분들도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저 원형 워셔만 가지고 힘이 있겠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을 텐데, 지금 그림에서와 같이 안쪽 면에 본드, 그리고 또 우레탄 폼, 그리고 이렇게 직결 원형 워셔를 사용해서 이렇게 함침시켜진 이후에 또 우레폼을 충진하고, 그리고 또 이후에다가 우리가 스타코나 드라이비트 시공 시에 유리섬유 메쉬를 한번 도포해 주죠. 그렇게 되면은 단열판이 지금 판넬이나 목구조 시공 시에 아마 탈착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있죠? 좋은 의미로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고요. Insulation fastener를 시공하지 않는 이유는 아시겠지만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이런 원형 워셔보다 직경이 둘레가 커서 상대적으로 단열판이 많이 함침됩니다. 그렇게 되면 쉬운 표현으로 하지면이 평활해지게 시공이 좀 어려운 부분도 있고요. 차후에 마감 이후에 미려한 모습이 안 나오고 쉬운 말로 바둑판 같은 그런 현상이 나올 수가 있어서 저희는 노하우를 가지고 이 시공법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바로 옆에 있는 주택처럼 경량 철구조, 일명 조립식조로 주택을 신축하다 보니까 말씀 안 드려도 아마 직감들을 하셨을 텐데요. 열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흔히들 생각하시기에 판넬이 200mm 이상이 되기 때문에 단열에는 문제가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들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판넬이라는 구조 자체가 그 속에 심지가 단열재가 200mm 혹은 300mm가 들어가 있다 하더라도 열 전도율이 높은 그런 장점 혹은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외기에서부터 단열이 되지 않는다면 냉열이든 온열은 타고 내부로 실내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춥거나 혹은 덥거나 그럼으로 인해서 열 손실이, 에너지 손실이 높아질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이곳은 이제 네오폴 2종 네오폴 단열재를 50mm를 이렇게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지금 붙여줬고요. 이제 워셔 고정 작업을 한 번 더 해줄 거고요. 그 다음 벽체에 올포티 작업을 한번 해준 이후에 유리섬유 메쉬 도포, 그리고 이곳은 스타코 플렉스로 마감을 할 예정입니다. 경량구조, 목구조, 신축 시에 또 보수공사 시에 단열과 또 우리 스타코나 스타코 플렉스, 노블스톤 마감, 시공문이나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 제가 성심껏 안내해 드리고요. 또 합리적인 가격이나 합리적인 시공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곳 현장은 1층이 넘어가게 되면 사실은 이제 외부 비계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시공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갈 수 있을 텐데, 저희는 이런 BT 아시바라든가 보강적으로다가 비계 발판을 좀 직접 시공 설치까지 같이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공 가격을 조금 줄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또 시공이 진행되는 대로 또 영상을 공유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에스비산업을 열심히 일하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전화 주십시오.